2021학년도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 수시 최종 합격한 건택사단 22기 도현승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! 합격 글자를 보는 순간에 제 얘기 같지 않고 그냥 다른 사람이 붙은 것 같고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 제가 한예종 다닌다는 게 그냥 상상도 안 되는 것 같고 모든 순간순간 행복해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엄마, 나 한예종 됐다? 제가 정말 존경하는 연기 천재 성일쌤께서 해주신 말씀인데요. 입시란 하루하루 더 나은 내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믿음으로 그냥 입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좀 나는 것 같아요. 걔네가 던진 돌이 차에 맞지만 않았어도 장난으로 끝났을 일이에요. 평범한 애들이잖아요. 범죄 경력이 있던 애들도 아니고요. 제 입시를 할 때요, 제 실력에 좀 만족하지 않고 더 나아질 길이 많아서 연습하면 얼마든지 더 늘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한 번에 딱 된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정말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, 뭐 예를 들면은 학원 정말 나오기 싫은 날에 그냥 참고 나와서 열심히 하는 거나 아니면 트레이닝 하기 싫은 날에도 열심히 하거나 사소한 작은 거 하나하나를 최선을 다해서 했던 게 제 노하우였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정말 가족들보다 많이 보는 친구들, 선생님과 함께 매일 붙어있다 보니까 집보다 더 익숙해진 것 같고요. 여기서 정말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어떤 일보다 더 스펙타클하고 기쁘고 슬픈 일을 다 겪어서 이젠 너무 편할 정도로 집 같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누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별함이 있으니까 자기를 더 꾸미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드러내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제가 바라던 일지왕 한예종에 합격하게 해주신 성일쌤, 신혜쌤, 애솔쌤, 소은쌤, 인종쌤, 종민쌤, 성현쌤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봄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. 네, 너무 높게 했어요. <laughs> 봄을 깨우는.